일단 요새 뭔가 분위기 자체가 운동을 그냥 운동만으로 안 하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즐길 문화거리처럼
이제 뭐 크로스핏 들어봤지?
크로스핏이 뭐 이제 여러 가지 운동을 시간을
음,
그치.
정해놓고
단시간 내에 이제 여러 가지 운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지루함이 없고 일단 실생활에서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근육들을 만드는 운동들이 약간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니까
또 아무래도 저희가 여자 시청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간단하게 하더라도 좀 몸매 유지가 되는 그런
네, 여, 여자들이 할 수 있는. <laughs>
그래서 내가 준비를 해놨어, 일단.
동작이.
아, 진짜요?
이쪽으로 오세요.
일단
음, 기대되는데요.
뭔가 있어.
이거 너희들 처음 봤을 거야. 이제 버디라는 운동기구야. 이제 운동을 혼자 하다 보면 약간 지루함이 있을 수도 있고 정체기가 온단 말이야. 둘이서 이제 호흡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기구. 사람의 중심이 몸통이잖아. 이제 코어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이 접목되는 게 있어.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한 사람은 쭉 유산소를 하는 거야. 너는 몸통으로 계속 버텨야 돼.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앞으로 당겨보세요. 그렇지. 몸통에 힘 들어가지. 그렇지. 너무 힘주면 내가 이렇게 딸려가는 거야.
호흡이 맞아야 되는 거구나, 이것도.
그렇지. 호흡이 중요해.
우리는 버디야.
오케이. 팔을 쫙 펴고 쭉 당겨봐. 몸쪽으로. 그렇지. 오케이. 그럼 몸통에 힘이 들어가.
오, <laughs> 너무 세게 당기면 내가 딸려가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그리고 하나는 이제 약간 역동적인 거야. 이렇게 하면 좀 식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유산소, 무산소 운동을 섞어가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여자들이 이제 특히 밸런스 맞추는 데 되게 효과적이야. 이런 식으로.
오,
쭉쭉쭉. 너는 나가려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오.
내가 매달릴게 이번.
아, 싫어.
너 계속 그것만 잡고 있어.
내가 계속 움직였잖아, 지금까지. <laughs> 형 가만히 있으려고 해, 맨날. <laughs> 뭘 해봐. 오, 오, 오.